권종TV입니다. 오늘은 이
얘들아, 종이 넣고 스펀지 넣고.
페트병 정수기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이 정수기는 이제 아프리카에서는 어린애들이 주로
알았어. 얘들아,
흙탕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더러운 물을, 위생 때문에 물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그런 흙탕물을 먹잖아요.
아, 뭔 소리야. 다시 알려줄게. 알았어.
잠깐만 걱정하지 마세요. 이 정수기가 있으면
어, 괜찮아.
아무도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
아무도 따라하시면 위험해서 일단 여기 이렇게 작은 컵 같은 게 4개 있어요.
어, 괜찮아.
종이도 스폰지도 종이부터 먼저 넣을게요.
두 개가
먼저 하는 거 아니잖아.
종이는
종이.
서아야.
하나, 또 다 4개 들어있어서 4병씩 거예요.
스펀지 3개. 스펀지 3개 어딨어?
잠깐만 기다리세요.
선생님, 저 스펀지 한 개 없어요. 선생님, 예린이 스펀지 하나 없대요.
얘들아, 문제 있는 사람은 한 명씩 일로 나와. 말로 하지 말고.
저희는 스펀지가 잘려 있어요.
스푼 잘려있는 거 괜찮아. 너 뭐 없어?
선생님, 저
자, 그 다음 너는 뭐야? 에이, 진짜 종이 넣고 스펀지 넣고.
종이 넣은 다음에는 스폰지를 같이 넣는 거예요.
그건 그냥 몰아서 써도 될 것 같은데. 너무 찝찝하면 이거 줄게.
스폰지를 이런 식으로요.
자, 그 다음 너는?
여러분,
넣으면 돼요.
좀 어려워 이런 건 쉽게 실패하는 사람도 있어요.
네, 너 스펀지 두 개 겹쳐 있어, 재혁아. 얘들아, 스펀지 두 개 겹치면 되게 느리게 내려와. 두 개 겹쳤나 안 겹쳤나 확인해. 재윤이는 뭐? 종이 넣고 스펀지 넣고. 자,
선생님, 저는 3개 겹쳤어요. 3개. 여기 아무 이거에다가 이거 뒤집어.
네, 이런 식으로 종이가 겹치면 이렇게 엄청 쉽게 안 내려와요.
여기다가 종이 넣고.
떨어뜨렸는데 괜찮아요?
엄청 쉽게 안 내려와서
흘리지 좀 마. 밑에 깔아놓으면.
한 번 더.
여러분들도 이렇게 스폰지를 이런 종이가 많이 겹쳐 있으면 안 돼요.
자, 종이 두 개 있지 않아? 종이 가져와야 되지 않아?
그 다음에는 잠깐만 기다리세요. 여기 이런 자갈 같은 걸
이렇게
이렇게
근데 이만큼 넣어요?
쭉 잠깐만 기다리세요. 네, 시간 가는 중이에요.
요만큼 넣어요. 너무 많잖아.
자,
얘들아, 여기 사진에 있는 양만큼 넣어요.
네.
선생님 이거 다 부어요? 큰 장을 다 부어요?
다 푸는 거 아닌데.
왜 이만큼이요? 왜 이만큼이요?
여기 앞에 봐.
네. 이렇게. 네, 이렇게 자갈도 났고요. 또 다른 자갈도 놔볼게요. 이번에는 숯. 숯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. 숯은요, 근데 어떤 역할을 하죠?
숯은 유해물질을 흡수해요.
아, 그렇게 유해물질을 흡수한다고 하네요. 일단 잠깐만 또 몇 시간만 기다려주세요. 숯이 저희 몸에 그래야지 아프리카 사람들은 진흙 때문에 진흙물만 먹잖아요.
여기는 손.
이 숯은 숯만 있으면 빨대에 꽂아서 먹을 수 있어요. 그러면 깨끗한 물을 만들어내는 걸 도와줍니다.
그런데 그래서 더 줄게.
We are
다른 거 먼저 쏟지 말고.
좀 쏟았어요, 조금. 많이 쏟았잖아.
말.
해줄게, 잠깐만. 여기 오지 마. 내가 갈 거야.
네, 숯도 이제 다 완성됐어요. 그 다음에는 이렇게 생긴,
아니, 앞에 있는 사진만 해.
이 정도면 되겠죠?
오, 잘 꽂았어.
선생님! 선생님, 저 꽂았어요!
좀만 더 넣으세요.
이것도 다 넣어?
네, 이렇게 생긴 이게 비비탄 같이 생겼죠? 어? 파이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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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예요. 잠깐만 또 몇 시간만 기다려주세요.
더 넣어.
부탁입니다.
아니, 너무 많이 넣지 마.
선생님, 저도 많이 쏟았어요.
이거 너무 많아.
이거 이 정도면 돼요?
너 규소가 너무 많아. 내리고
정말
들고 다녔어.
알겠어요. 선생님, 이렇게 하면 돼요?
내가 해줄게. 다 했어.
선생님, 수지에 콩알 같은 거
돼요?
봐봐.
섞였어요.
괜찮아. 여기 봐봐, 한결아.
하나 봐봐.
이 정도면 돼요?
네.
이 정도면 돼요, 이거?
들고, 얘들아, 들고 다니지 마. 내가 갈 거야. 맞아. 그만큼이야.
이렇게 비비탄 같은 자갈도 이제 다 완성됐네요.
들고 다니지 마.
이렇게 하얀 색깔로.
제가 꾸밀 수 있어요.
들고 다니지 마.
선생님, 저 이거 좀 꽂아주세요.
얘들아, 들고 다니지 말고요. 손머리 하세요. 도움이 필요한 사람 갈게요.
이제 다.